반갑습니다. 삼성전자 가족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인사드리고요. 현재 시간은 1시 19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1%가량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반등이라고 하기에도 반등이라고 하면 반등이죠. 하지만 반등을 보일 것이다, 앞으로 상승을 보일 것이다 라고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면모가 있다. 그 이유는 첫 번째, 이제 트럼프가 집권을 하게 됩니다. 트럼프가 집권을 하게 되고 여기에 따라서 정책적인 부분이 변화가 생길 것으로 예고가 되고 있는데 반도체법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제재가 들어갈 수 있다는 점, 이 점으로 인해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금 HBM에 대해서 한마디로 고대역 메모리 폭에 대한 부분이죠. HBM에 대해서 공급에 대한 부분이 계속해서 연기가 되고 있다. 그리고 CES에서 엔비디아 젠슨 황께서 뭐라고 하셨냐면은 재설계를 해야 된다 라고 발언을 합니다. 삼성전자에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기간으로는 상승세를 보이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 속에 놓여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장기간으로 봤을 때는 당연하게도 상승에 대한 얘기를 해줄 수 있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젠슨 황도 재설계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던 부분에 대해서 의도를 좀 파악을 해보게 된다면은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삼성전자가 정말 열심히 하고는 있는데 결과물이 나오질 않아. 결과물이 나오질 않고 있어. 그러면은 다른 방법으로 시도를 한번 해봐라 라는 의도인 것 같아요. 이해를 하셨죠? 예를 들어서 공부를 열심히 하는 친구가 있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공부를 하고 있는 친구가. 하지만 우리 회사에 취업을 하려면, 너가 우리 회사로 취업을 하려면은 성적이 이만큼 90%까지 끌어올려 와야 돼. 하지만 지금의 방법으로는 70에서 80%밖에 되질 않아 라고 얘기를 하고, 굉장히 열심히 하는데도 불구하고 안타까운 마음에 엔비디아가 직접적으로 발언을 했던 것으로 좀 의도를 해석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될 부분은 어떤 부분인지, 그리고 정말 장기간으로 끌려갔을 때 어떤 구도가 나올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려보고자 하니까 집중을 좀 부탁을 드리겠고요.
두 가지로 꼽을 수 있겠는데, 두 가지 중에서 첫 번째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라고 한다면, 두 번째는 지금 열심히 하는데도 불구하고 안 좋은 성적표를 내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설명을 드리기 전에 HBM에 대한 생태구도 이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왜 HBM, HBM 할까라는 것에 대해서 이해를 해보게 된다면, 지금 AI 생태계를 다루고 있는 것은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가 거의 80%, 많게는 90% 넘게 점유를 하고 있는 부분이죠. 최소 못해도 90%. 그러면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엔비디아에 대한 반도체가 필요한데, AI에 대한 반도체가 필요한데, 이게 고대역 메모리폭, 한마디로 AI를 구동하기 위해서는 고대역 메모리폭에 대한 반도체가 필요하다. 이것이 HBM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AI가 돌아가려면 HBM이 필요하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 이 HBM 삼성전자가 과연 왜 재설계에 대한 얘기를 들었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해보게 된다면 HBM에 대해서 간단하게 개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구도로 정리를 해보게 되면 소재적인 부분, 그리고 D램을 쌓는 부분이다 보니까 D램 자체의 경쟁력, D램 자체에 대한 경쟁력, 그리고 후공정, 한마디로 어떻게 잘 쌓느냐, 이 부분을 얘기를 해볼 수 있겠는데, 지금 선두주자인 SK하이닉스는 당연하게도 일본 기업으로부터 독점적으로 소재에 대해서 받고 있습니다. 1등 기업에게. 근데 삼성전자는 이 1등 기업에게 제공을 받지 못하고 있어요. 2등, 3등, 4등에게 받고 있는 현실이다. 그렇기 때문에 소재에서도 밀렸고, D램 같은 경우에는 점유율은 1등이지 않냐, 삼성이. 하지만 1등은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D램 같은 경우에는 5세대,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5세대를 쓰고 있는데 삼성 같은 경우는 4세대를 쓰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D램 경쟁력에서도 밀렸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당연하게 기술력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지 못하겠어요. 제가 삼성전자에 대해서 제가 연구원도 아닐 뿐더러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없, 공학적인 부분에 대해 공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기술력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열심히 하고 있다. 후공정에 대해서. 그리고 지금 이 두 가지로 경쟁력이 밀렸고, 이 두 가지에 대해서 경쟁력이 밀렸고, 기술력적인 부분에 대해서 후공정에 대해서는 정확하게는 모르겠다. 한마디로 비슷하거나 우월하지는 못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비슷한 구도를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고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자, 중요한 거는 저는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찌됐든 지금 SK하이닉스가 HBM에 대해서 거의 독점적인 시장의 점유율을 굉장히 많이 가져가고 있어요. 더군다나 오늘 뉴스를 나온 걸 보면요, 어떤 내용의 뉴스야? 만년 3등의 마이크론이 반란을 일으킨다. 최고층 HBM을 찍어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삼성전자가 지금까지 2등으로 갈 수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 3등으로 밀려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삼성전자는 지금 경쟁력을 잃어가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게 현실적인 팩트예요, 여러분들. 뭐 물론 장기간으로 봤을 때는 HBM 당연하게 삼성도 개발을 할 겁니다. 지금 삼성의 입장에서 얘기를 해보게 되면은 HBM 3 8단부터 밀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12단, 3E죠. 3E인데 12단 같은 경우에는 당연하게 지금 개발도 못하고 있는 상황 속에 놓여져 있는데, 중요한 거는요, 지금 계속해서 밀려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는 HBM4로 역전의 기회를 좀 써내려 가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뭐 하나가 정확하게 구도가 잡히거나 또는 퀄테스트가 조금 뭔가가 보여야 되는데, 젠슨황 입에서 아예 재설계를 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삼성이 긴장을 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머리를 써야 될지 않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고려를 해봤을 땐 단기간으로 상승을 찍기에는 뭐 지금 유튜브에서는 1월 달에 뭐 7만원 간다, 1월 달에 뭐 9만원 간다, 이런 얘기들이 들려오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실현 가능성은 없어요. 실현 가능성이 없습니다. 뭐 올해 말부터는 CES에서 얘기를 하는 바로는 올해 말부터는 HBM4에 대한 부분이 우리가 직접적으로 실사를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부터 삼성전자가 역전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조금 길어지는 싸움을 우리가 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경쟁력을 잃어간다라고 얘기를 말씀을 드렸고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그래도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게 처음으로 D램을 공급해준 회사이기 때문에 또 엔비디아도 마찬가지로 이 구도를 깨고 싶어 할 겁니다. HBM 하면은 SK하이닉스만 떠올린다라는 것을 구도를 깨고 싶어 할 거예요. 바이어 입장으로 해서도 협상 테이블에 앉았는데 SK하이닉스가 독점적으로 공급을 하고 있고 SK하이닉스밖에 없어. 필요한 거는 엔비디아인데. 그러면은 을이라고 계약서는 쓰지만 을이 바뀌는 을과 갑 같은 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도를 깨고 싶어하고 안정적으로 공급해 줄 수 있는 많은 물량을 공급해 줄 수 있는 삼성에게 분명하게 요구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마디로 개발만 된다, 퀄테스트만 통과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공급에 대해서는 문제가 전혀 없고 당연하게도 capa적인 부분 문제 없을 것이다 라는 것을 이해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은 당연하게 이 시기까지 기다려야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시기 동안에 지금 박스권을 유지를 하고 뭐 외국인들이 계속 뭐 산다, 산다, 산다 이런 얘기들도 하고 있지만 지금 당장 올라가기에는 힘들다 라는 거 꼭 이해를 해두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추가 매수를 하고 그냥 계속해서 기다리느냐, 두 가지의 선택이죠. 또는 내가 다른 종목으로 우리가 조금 기다렸다, 다른 종목 수익을 냈다가 나중에 추가 매수를 하는 이 두 가지 시나리오로 그려볼 수 있겠다. 하지만 우리가 결과적으로 기회비용을 창출을 하려면은 두 번째가 훨씬 수익에 대해서 그리고 탈출에 대한 부분까지도 고려를 해봤을 때는 더 빠르게 나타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에 대한 시나리오와 여기에 따른 기회비용을 어디서 소통방에서 우리 주주분들에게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단타로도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뭐 물론 엑셀 파일만 보면요, 이게 거짓말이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저는 이것이 엑셀 파일로라면 이것만 일하면 당연하게 믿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이렇게 488분이 계시는 1월 16일 9시, 8시 56분에 ABL 바이오 종목이 나갔었고, 그리고 9시에 딱 체결되는 가격까지도 설명을 드리고 있죠. 그리고 나서 수익 보는 모습, 시작 가격 30,750원 이렇게 수익 보는 것까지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기회비용이 창출이 우리에게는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뭐 다른 종목들까지도 말씀을 드려보면 뭐 바이넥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14일 날 8시 56분에 바이넥스를 드렸고 9시에 체결되는 모습, 그리고 어떻게 됐어? 이렇게 수익 나는 모습을 보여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걸로 기회비용을 만들어서 우리 주주분들은 당연하게도 기회비용을 창출한 뒤에 이제 삼성전자가 HBM에 대해서 연말 때쯤에 공개가 시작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서 그때를 노려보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당연하게 지금까지는 제가 듣기 싫었던 말을 현실적으로 받아들이실 때가 왔고요. 그리고 소통방에 당연하게 입장하는 방법, 제가 여기에 따라서 추가 매수나 대응 방법에 대한 시나리오, 이러한 모든 부분 우리 주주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셔라. 제 개인 번호 어떻게 들어와야 되냐면 제 개인 번호 010-2597-3733번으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신 후에 영상 하단에 설명란 보시면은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여기에 입장 요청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입장 요청이 들어오고, 그리고 비공개 방이다 보니까 제가 승인을 해야만 입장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승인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인증을 문자를 꼭 보내주셔라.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진행이 되고 있다 보니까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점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당연하게 텔레그램을 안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면은 문자라고 두 글자 제 개인 번호로 남겨주시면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고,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컨텐츠로 또 영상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